안녕하세요. 짬뽕인입니다. 요즘 비가 많이 와서 인명피해도 많이 나고 재산 손실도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번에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 이번 장마 다들 안전하고 건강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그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그 임대차 3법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자, 전세 부동산의 소유자에게 일정한 금액을 맡기고 그 부동산을 일정 기간 동안 빌려 쓰는 일. 다 알고 있는 얘기죠. 뭐 이거야 뭐 당연한 얘기고, 이게 정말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독특한 제도인데, 이 제도는 1970년대 우리나라가 고도화 성장을 하면서 그 생겨나게 된 제도예요. 그때만 해도 그 은행 예금금리가 굉장히 좋았어요. 10% 이상 되는 그런 금리가 나오던 시절이라 그 소위 말해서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그런 제도였죠. 그러니까 임대인은 그 목돈을 받아서 자기가 융통할 수도 있었고, 그리고 은행에 맡기게 되면 일정 소득의 이자 금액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이죠. 그리고 임차인들은 자기의 원금을, 그 목돈을 10원 한 장 깎이지 않은 상태로 내 집 장만을 할 수 있는 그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던 아주 좋은 제도입니다. 이 제도가 왜 논란이 됐냐? 바로 임대차 3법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논란의 주인공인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. 그 윤준병이라는 사람인데요. 뭐 그냥 윤준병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이 사람은 21대에 이번에 국회의원이 된 사람입니다. 그리고 소속은 다들 아시다시피 더불어민주당 소속입니다. 그 공무원 생활을 오래 한 것 같아요. 서울특별시 행정 일부 시장까지 할 정도면은 뭐 굉장히 공무원 생활을 오래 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이 양반이 그 논란이 됐던 게 바로 이거예요. 그 8월 1일 날 올린 그 페이스북에 있는 글인데요. 이게 그 페이스북의 원문입니다. 저는 이 원문을 몇 번 읽다 보니까 이 세 가지, 지금 제가 빨간 줄 친 이 세 가지가 너무 그 상식 밖의 말이라 이 세 가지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전세가 우리나라에서 운영되는 독특한 제도이다. 뭐 이게 내용인데, 전 세계에서 전세가 우리나라만 있다고 해요. 근데 그러면은 이 제도가 여지껏 몇십 년 동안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작동을 했으면은 이거 좋은 제도 아닌가요? 이 좋은 제도를 왜 빨리 없애려고 이렇게 안달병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윤준병이요. 두 번째는 은행 대출을 받아 집을 구입한 사람도 대출금 이자를 은행에 월세로 지불하는 월세 세입자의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말인가요? 아니, 집이라는 거는 내 자가는 그 가치가 올라가잖아요. 내가 전월세를 살게 된다면 그 가치가 올라갈까요? 집값이 오르게 되면은 전월세 가격도 따라 오르겠죠. 우리 같은 서민들이 다 자가를 소유하려고 노력하는 거 아닙니까? 나도 그 흐름에 타기 위해서. 그렇잖아요. 지금 보세요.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나요? 우리나라가?
계속 오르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들은 집을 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내 명의로 된 그 한 칸의 집을 사기 위해서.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요. 이거는 굉장히 비상식적인 소리입니다. 말도 안 되는 진짜 쌉소리예요, 쌉소리. 세 번째는 전세제도가 소멸되는 걸 아쉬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. 이분들의 의식 수준은 과거 개발 시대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니, 좋은 제도가 좋다는 건데 그게 무슨 과거 개발 시대예요? 그러면은 다 월세 사는 게 정말 좋은 세상이에요? 월세, 전세, 자가 그렇게 가는 게 소위 말하는 내 집장만의 그 스탠다드 아닌가요? 아니 뭐 간혹가다 월세에서 자가로 한 번에 점프하시는 분들 계시죠. 그거는 정말 간혹가다 있으신 분들입니다. 부모한테 재산을 물려받지 않은 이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시작해서 자가를 갖게 되는 겁니다. 이 방법은 우리가 지금까지 스탠다드라고 생각하고 취해온 방식인데 이거를 지금 이런 법을 만들었다고 전면 부인한다는 게 말이 되는 거냐고요. 상식적이지 않잖아요. 보세요. 윤준병 의원 월세는 악 아니다. 본인은 2주택자. 그렇죠? 이번 정권의 트레이드마크, 뭐 이번 정권을 딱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는 거, 내로남불. 정확히 그 케이스죠. 지난해 7월 공개된 고위공직자 재산 등록 사항을 보면 윤준병 의원은 본인 명의로 서울 종로구 구기동 연립주택과 마포 공덕동 오피스텔을 소유하는 등 총 13억 7,219만 원의 재산을 신고했다. 구기동 연립주택은 건물이 47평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13억 7,219만 원. 자산가죠. 엄청난 자산가죠. 야, 대단한 사람이에요. 이런 사람이 그렇대요. 뭐 월세로 사는 게 맞는 거라고. 어차피 전세는 점점 없어질 거라고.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로남불이죠. 그리고 이 윤준병 의원은 이거 말고도 그 박원순 시장 자살 사건에서도 굉장히 쌉소리를 해가지고 논란이 되었습니다. 더 이상 고소 내용의 진위 공방을 통해 피해자에게 2차 가해를 하지 마라. 고소 내용의 진위 공방을 밝혀야죠. 이게 밝혀져야지 피해자가 2차 가해를 받지 않는 거 아닙니까? 죄를 졌으면 벌을 받는 게 세상의 이치 아닙니까? 밝혀야죠. 고소인은 자기의 피해를 주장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증거들을 제시하고 있죠. 아무리 이 윤준병 의원이 서울시 행정 일부 시장을 해서 박원순 시장하고 가까운 사람이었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다 박원순 시장을 쉴드 치는 거는 아니죠. 뿐만 아니라 이런 얘기도 했어요. 고인은 죽음으로 당신이 그리던 미투 처리 전범을 몸소 실천하셨습니다. 전 여기서 전범이 그 전쟁 범죄자 뭐 그런 얘기인 줄 알았는데 이게 모범이란 뜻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상식적으로. 자, 거두절미하고 그냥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제 생각. 저는 박원순 시장이 자살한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. 쪽팔려서 죽은 것 같아요. 평소에 자기가 페미니스트라고 그렇게 떠들어대고, 그리고 뭐 여성 인권을 위해서 그렇게 자기가 나섰고, 심지어는 그 우리나라 최초 미투 재판에 그 담당 변호사로 선 사람이죠. 그랬던 사람이 본인이 자기 여비서를 성추행했습니다. 그러니 얼마나 쪽팔리겠어요. 아유, 이 꼴 저 꼴 더러운 꼴 보느니 그냥 죽어버리자. 그거 아닌가요? 아니, 아무리 미화를 시켜도 어느 정도지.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. 오죽하면은 박주민, 윤준병 월세 발언 국민 눈높이 못 읽어 표현에 신중해야. 벌써 민주당에서는 이 사람한테 손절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민주당 내에서도 이 사람의 발언 때문에 참 말들이 많은가 봐요. 뭐 이제 뭐 민주당에서 쉽게 말해서 본진에서 손절되면은 뭐 이 사람은 나가리 되는 거죠. 그런데 이 사람이 그 반성은 못한 지언정 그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나와서 또 쓸데없는 소리를 했어요. 여기 머리글에 다 요약되어 있는 내용이니까 제가 한번 요거 읽어봐 드릴게요. 전세자금 대출 이자와 월세가 비슷하도록 임대차 3법 추진한 것. 잘 보세요. 이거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. 특히나 임차인들에게는 이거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. 딱 한 껍데기만 까고 보면은 정말 무서운 말입니다. 둘 중에 하나는 잘못된다는 소리인데, 자 보세요. 전세자금 대출 이자와 월세가 비슷하도록 한대요. 지금 우리가 통상적으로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월세보다 싸죠. 동일한 아파트에서 한 사람은 월세, 한 사람은 전세를 들어간다면은 그 나가는 비용이 전세가 싼 게 사실입니다. 왜? 전세자금 대출의 이자가 싸지요. 저금리 시대와 맞물려서 이 전세자금 대출 이자도 쌉니다. 월세보다 싸요. 이게 사실이에요. 팩트잖아요, 이거. 그러면은 이게 뭐예요? 월세를 낮출까요? 이 전세자금 이자만큼? 월세라는 거는 개인의 재산이잖아요. 개인의 재산을 대한 대가를 받는 게 월세잖아요. 물론 전세도 마찬가지지만 이거는 그래도 조절할 수가 있죠. 제 생각에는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래야 월세랑 맞추죠. 그러면은 전세자들은 어떻게 되겠죠? 다 월세로 가겠죠. 가격이 똑같다면은 뭐하러 전세를 삽니까? 월세 살죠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렇게 무서운 생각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. 이렇게 무서운 생각들을. 4년 후 지금보다 훨씬 더 부동산 가격이 안정될 것. 글쎄요. 당장 내일 일도 예상 못하는 게 사람인데 이게 가능한 얘기인가요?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세상 어느 나라 사람들보다 그 자가소유에 대한 욕망이 크기 때문에 그 욕망을 바꾸지 않는 한 이거는 불가능한 소리예요. 한번 보세요. 4년 후에 과연 집값이 내려가는지 부동산 가격이 안정되는지 한번 보세요. 제가 볼 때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그 민주당 윤준병 의원의 논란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. 정말 어이가 없고 비상식적인 말들입니다. 아, 그래, 오늘의 결론은 그냥 간단하게 정리할게요. 정말 민주당 윤준병 의원은 정말 병이구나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